좋다. 나갔다.
저러면 나가요.
어, 어.
저러면 나가.
나갔다.
나갔다, 나갔다.
어, 이거 큰일 났다, 이제.
무슨 다시 오면 이렇게 돼버렸나.
그냥이 빨리 나가라니.
<laughs>
어, 일장 등기 넘어. 어, 일장 등기 넘어갔어.
어, 어, 좀 더 떼.
저쪽이 붙어야
낮은 산.
저 좀 더 좀 더
볼록한데
저 중간 중간에는 피거든. 아주 나 이건 구름이 이래가지고.
뭐 같은 뭐 가족이지, 그 뭐 친한 사람이지 그.
아, 오늘 즐거운 비행 기대하겠습니다. 예, 예.
십육 년 만에 이거 참 새로 찾은 망실봉이 어떻습니까?
아유, 회장님, 제가 어?
너는 많은 거야 이 새끼야.
유튜브 보니까 이천일 년도 그, 저, 어?
너 뭐야 이 새끼야.
아,
네가 지금도 심판 거 아니야 이 새끼야.
야, 동영상 찍으면 욕하니?
이씨 비행해 임마.
아이, 이 저 공인으로서 이거 뭐 영 말씀 말투가 그렇습니다.
아유, 안녕하세요. 어떻게든 밀어보려고.
네, 나도. 그래? 그래, 나, 나 이래서 나도 줄 알았더니 옆에 대게 그래라 그래.
<laughs> 나주. 어우, 좋다.
야, 바로 가고만. 시원하다, 시원해. 우측으로 가야지, 우측으로. 제가 착륙하기 바빴다, 이제.
앞에 열이 있어.
똑바로 엘디로 가, 착륙해.
오른, 오른쪽. 무전으로 오른쪽 구십 도 그래.
어이, 나 또, 막, 지돈 주고 지장미사 가는.
내가 그 바람에 니
오케이.
브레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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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쫙 당겨, 당겨, 더 당겨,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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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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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. 아이고, 아이고, 가슴이 막 철렁하네.
이게 경성성은 무조건 안 되는 거야.
이런 게 봐. 이런. 방, 그렇지, 똑바로 가, 이제. 오른.
어.
그렇지, 뛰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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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고. 자, 사전 오기 성공했습니다. 오버.
그래요. 준비되면 가요.
고맙습니다. 으쌰!
년도에 삼십구만 원 주고 샀거든요.
어, 지금도 저 가격이야. 우리 국산 거는 거의 안 사지. 전부 일본.
동해, 동해가 아니야, 정상욱이야.